으로 근무하는 김영신입니다. 저는 세 아이의 엄마입니다. 젊은 시절 다니던 직장은 결혼 출산과 함께 그만두게.
촛불들의 승리는 바로 우리의 손으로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박근혜 퇴장을 염원하는 모든 분들의 힘을 모아서 이 빨간색 퇴장공을 저 멀리까지 뒤로 날려버리는 퍼포먼스를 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이 세종대왕상 주변에 있는 깃발 들고 계신 분들은요, 대열의 양 옆으로 모두 이렇게 자리를 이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손으로 박근혜 퇴장을 반드시 만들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이제부터 빨간색 퇴장공 날려보내기 퍼포먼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네, 참가자 여러분들도 모두 준비되셨습니까? 네, 그럼 우리 손으로 힘차게 이 빨간 공을 저 끝까지 보냈다가 다시 한번 무대 앞까지 힘차게 되돌려 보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함성과 함께 박근혜 퇴장을 의미하는 빨간 공을 저 멀리 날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퇴장 퍼포먼스 시작! 네, 우리 촛불들의 손으로 박근혜 퇴장을 의미하는 공이 멀리 멀리 뒤로 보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함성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네, 우리는 우리의 손으로 반드시 박근혜와 황교안과 그들이 만들어 놓은 온갖 악행들을 모두 다 이 사회에서 퇴장시켜 버릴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뜨거운 열기를 모아서 더 신나게 이 광장을 달궈주실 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8번 동안의 촛불 집회 동안에 참 많은 뮤지션분들이 이 광화문